앎길에서 당신이 개발해야 하는 부분은 지켜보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즉, 결론을 내리지 않고 지켜보는 법, 진짜와 가짜를 결정하려고 하지 않고 지켜보는 법, 당신이 이미 아는 것과 보고 있는 것을 연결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지켜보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당신은 하늘을 나는 새나 들에 사는 짐승처럼 세상을 지켜보고 귀를 기울인다. 당신은 지켜보고 변하는 환경에 주의를 기울인다. 이 주의력이 없으면 당신은 세상의 신호를 놓칠 것이고 앎이 당신 내면에서 당신에게 말하는 것을 놓칠 것이다. 놓치지 않으려면 당신은 수용적인 상태로 있는 법을 배워야 한다. 앎의 힘과 현존을 받아들이려면 마음을 고요히 지켜보는 상태로 두어야 한다. 하루를 보내면서 당신에게는 이것을 연습할 기회가 매우 많다. 어떤 것을 기다리며 보내는 시간, 아침에 처음 눈을 뜨고 일어나 하루를 바쁘게 보내기 전에 당신 내면에 더 깊이 귀 기울일 수 있는 시간, 하던 일을 마치고 다른 일을 하기 전에 보내는 시간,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마음이 제멋대로 방황하도록 그저 놓아두어 낭비하는 시간에 연습할 기회가 많다. 당신은 마음을 사용하거나 휴식하게 놓아두어야 한다. 이때 마음을 사용한다고 해서 마음이 항상 일하는 상태에 있는 것은 아니다. 마음은 즐거운 활동에 초점이 맞추어질 수도 있지만 반드시 초점이 맞추어져 있어야 한다. 초점이 맞추어져 있지 않을 때는 당신은 마음을 듣고 보는 데 쓸 수 있도록 마음이 휴식하게 놓아두어야 한다. 앎에게 묻는 근본적인 질문 목록을 작성하는 것은 항상 중요하다. 이 질문들은 설명이 필요하기보다는 근본적인 결정을 나타낸다. 이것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이 사람과 함께 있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삶이나 직업에서 다른 길을 선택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등 근본적인 결정을 나타낸다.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은 곧바로 나오지 않는다. 당신은 질문과 함께 살고 함께 있고 질문에 마음을 계속 열어두는 법을 배워야 한다. 만약 당신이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하는 훈련을 진전시킬 수 있다면, 그리고 자신에게 위안이 되는 답을 내놓거나 아주 조금 노력해 본 뒤 그냥 포기하지 않는다면 앎의 안내에 응답할 수 있는 깊이와 의도와 역량을 기를 것이다. 그래서 앎의 응답이 있는지 귀 기울이는 것은 매우 중요한 활동이 되며 당신은 이 활동을 명상할 때도 연습할 수 있고 바깥 세상에서 눈을 뜨고서도 연습할 수 있다. 다른 사람에게 말할 때 상대방에게 귀 기울이면서 동시에 내면에도 귀 기울여 보라. 그래서 단지 상대방 비위를 맞추거나 어리석게 굴지 않고 당신이 정말로 전하고 싶은 것을 반드시 전할 수 있게 하라. 앎의 응답에 귀 기울이는 것은 당신이 이 연습을 할수록 점점 더 많이 하는 일이 된다. 내면에 귀 기울이는 연습을 할수록 또 당신의 관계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것과 그때 상대방이 당신에게 진실로 전하는 것을 앎이 알려주기를 기다리며 진정으로 다른 이들에게 귀 기울이는 연습을 할수록 점점 더 많이 하는 일이 된다.